우와, 나도 한 입에 들어가겠다. 고래상어를 볼 수 있는 곳, 환상적인 생태 아쿠아리움 오사카 가이유칸. 안녕하세요, 에코송입니다. 오사카 가이유칸, 8층 구조의 아래로 내려가면서 보는 생태계가 아름다운 아쿠아리움이에요. 일본인들의 디테일함을 볼 수 있는 다채로운 환경의 아쿠아리움, 지금 소개합니다. 1990년 오픈한 오사카 가이유칸, 해안가에 위치한 일본에서 두 번째로 큰 아쿠아리움입니다. 8층까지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구경하는 구조인데 높이를 활용해 참 아름답게 생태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8층에 가면 일본의 숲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쿠아리움 시작이 숲이라니 신기하죠? 민물과 생태계가 잘 어우러져 있는 모습, 이런 물 위와 물 아래의 생태계가 공존하며 숨쉬는 모습이 가이유칸에서 만날 수 있는 첫 번째 매력 포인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는 동물이 뛰어놀고 아래는 피라냐와 거북 그리고 작은 물고기들이 공존하는 모습, 여기선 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생태계를 구상하다 보니 위층에서는 잠시 여기가 동물원인지 아쿠아리움인지 헷갈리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폭포 아래서 자연스럽게 유영하는 이 물고기, 정면에서 보시고 싶다고요? 볼 수 있습니다. 물고기를 잡으러 들어갈까 망설이는 댕기 바다오리, 물론 물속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이유칸은 8층 수직적 구조로 생태를 구축해 전시관마다 입체적인 관람 동선을 구성해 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캘리포니아 바다사자들이 장난스럽게 뛰어노는 모습을 위아래에서 볼 수 있고, 낮 돌고래들의 놀이와 아름다운 유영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동안은 함께 숨을 쉬는 느낌이에요. 멀리서 놀라는 소리가 들려요. 고래상어의 압도적인 모습, 마치 심해 한가운데 서 있는 것과 같은 놀라운 순간이에요. 영상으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아름다움, 메인항을 처음 본 느낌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메인항은 아니지만 이렇게 원통형으로 구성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게 되어 있어 평면에서 보는 압도적인 느낌과는 다른 풍성한 생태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 층에 걸쳐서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어서 그 안에 살고 있는 세세한 생물들, 또 가끔씩은 이렇게 건강검진 온 다이버와 그 다이버를 먹으려 쫓아가는 가오리도 볼 수 있어요. 이런 수조를 만들기 위해 30cm가 넘는 아크릴이 들어간 건 안 비밀입니다. 지금 우주로 가고 있습니다. 하늘에 별이 보이고 외계 생명체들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밤하늘의 은하수처럼 캄캄한 곳에서 빛을 뿌리고 있는 이곳은 해파리 전시장입니다. 같은 해파리라도 각 구역별 테마를 잡아 만드니 지루하지 않고 몰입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맘속까지 상쾌해지는 숲, 난파선 주변 물고기, 아마존에 거주하는 큼직한 물고기들, 산호초와 어우러진 아름다운 물고기, 차가운 심해 속 게까지 눈을 호강시켜줄 다양한 컨셉의 수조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사육사는 퇴짜를 당합니다. 그 펭귄도 퇴짜를 당합니다. 여기는 사육사님 서열이 제일 아래인가 봅니다. 여기에 있는 생물들은 다른 곳보다 더 가깝게 느껴졌습니다. 여유 있는 점박이 물범의 모습, 자고 있는 모습이 참 매력적이네요. 이 펭귄은 저한테 물을 뿌려댑니다. 혼내주고 싶네요. 앞 유리 없이 펭귄을 맨눈으로 보고 느끼는 게 가능합니다. 살아있는 가오리와 상어 만져보셨나요? 해수어를 키우기 어려워서 만져보시기 어려우셨다면 여기서는 생생하게 만져보실 수 있습니다. 수많은 아이 컨택 중 여기 사는 생물들은 행복할까 생각해봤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우리 삶의 공간에서도 인간과 자연과의 건강한 공생이 가능한 일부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물론 고래상어에게는 조금 좁게 느껴지긴 했지만요. 환경과 사람 간에 더욱 가까워진 공존, 이제 사파리나 산속 아쿠아리움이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생물들을 흔하게 가까이 볼 수 있는 세상, 그리고 그 생물과 우리가 서로 함께함에 행복한 세상, 그것은 오늘 우리의 아이 컨택에서 시작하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코쏭이었습니다.